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또, 아하, 집에 가다가, 에? 김희수 꼬셔가지고, 저기 지금 김희수, 에, 꼬셔가지고 바람 쐬러 왔습니다. 아, 너무 더워. 그래서 우리 바람 쐬러 가자 꼬셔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자, 뭐 얼마 전에 왔던 곳이라서 뭐 뻔하죠. 사슴벌레 암컷 좀 날라올 것 같고, 하지만 이 분위기, 이 분위기를 먼저 또 왔습니다. 자, 뭐가 오든 하여간 등화 채집을 시작합니다. 아하, Let's go! 등화 채집. 아직 뭐 날라오는 거 없습니다. 응? 너 뭐냐? 너 뭐냐? 너 뭐냐? 오, 폭탄 먼지벌레. 오호, 오늘의 목표종 중 한 종입니다. 폭탄 먼지벌레. 하하. 등화의 첫 곤충은 등얼룩풍뎅이. 아하, 이놈들은 진짜 없는 데가 없구나 정말. 아주 작은 나방도 날아왔습니다. 음흠. 갈색 날개 노린재 날아왔습니다. 그건 그렇고 지금 지금 김희수님은 이 길을 따라서 지금 쭉 내려갔습니다. 왜? 내가 폭탄 먼지벌레 좀 잡아오라고 지시를 했거든요. <laughs> 투덜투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뭐, 예. <laughs> 오늘 목표종이 폭탄 먼지벌레도 있기 때문에 투덜투덜 내려갔습니다. 많이 잡아오나 보겠습니다. 좀 전에도 이렇게 내려 올라오다가 몇 마리를 잡아서 갖고 왔더라고요. 보니까 폭탄 먼지벌레 몇 마리 보이시죠? 한 네 마리, 다섯 마리. 아까 내가 한 마리 잡았으니까 네 마리를 잡아왔군요. 아까 올라오면서. 오호, 폭탄 먼지벌레 오늘 좀 잡겠구나. 좋았어. Good. 자, 폭탄 먼지벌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백 도 이상의 폭탄을 발사하는. 으흐, 예쁜데? 갈색 날개 매미충. 참매미, 어우, 참매미들이 어휴, 두 마리가 날라왔습니다. 일단 오호, 맹이가 벌써 날라온단 말이야. 아하, 이히, 썩떡나무 노린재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못생겼다. 아하, 어이구, 고생한 커다란 나방도 한 마리 날아와 주었습니다. 음, 고생했구나. 소형 나방들도 꾸준히 예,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음흠. 모루박각시도 날아오고요. 커다란 맨누에 나방 암컷인가 봅니다. 큰 거 보니까. 음흠. 등화 근처에는 제주고저리가 또 엉금엉금 기어다닙니다. 돌 밑에는 노래기하고, 에? 이거 뭐지? 뭐지 이거?
찐득인가? 뭐지? 어허, 이놈 봐라. 오호, 이놈 봐라. 찐득인가 뭔가? 웃기네. 찐득이 맞습니다. 에이, 기분 나빠. 에이, 기분 나빠. 아까 저기 있던 개한테 나왔나 보다. 잉. 앗, 앗, 앗. 그렇지. 뭔가 날라왔다. 뭔가 날, 아하, 강사 암컷. 강사 암컷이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강사 암컷. 오, 아직 팔팔한데? 아직 팔팔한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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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첫 사슴벌레는 강사 암컷. 아이쿠야, 아이쿠야. 내 몸에 탁 부닥쳤다가 떨어진 놈 역시 강사 암컷. 야, 여기는 완전히 강사가 대세입니다. 음, 그렇군요. 저기 또 뭐가 왔다. 보나마나 강사지 뭐. 보나마나 강사지 뭐. 그렇지 뭐. 보나마나 강사지 뭐. 아이고 참 정말 신기하다. 여긴 왜 강사밖에 없는 거야? 너는 뭐니? 너는 뭐니? 아, 홍다리. 홍다리 수컷. 아이 귀여워라. 홍다리 수컷. 아이고 귀여운 홍다리 수컷이 한 마리 왔습니다. 기분 좋다. 그래, 역시 사슴벌레는 수컷이 최고지. 너는 뭐냐? 아, 머르박각시. 아이고 반가 반가 하지만은 주인공은 홍다리 사슴벌레 수컷. 좋아 좋아. 어, 멋있게 날아와서 척 붙었습니다. 뭐야? 아하, 또 강사 암컷. 어허, 그래 그래. 어쨌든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자, 그 외로 이렇게 예쁜 나방들도 꾸준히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아하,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시끄러. 아유, 아유, 알았어 박각시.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차, 나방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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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 참나무 산누에 나방이 한 마리 날라왔는데 얼마나 퍼덕거리는지. 망할 자식. 아이고 퍼덕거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난리도 아니네. 아, 멋진 나방 몇 마리 찍어옵니다. 멋있죠 진짜. 자, 이놈도 멋있지 않습니까? 와, 진짜 멋있다. 이놈은 뭐 멋있다고 할 순 없지만 사실은 날개를 피면 예쁩니다. 오, 이것도 사실 좀 느낌이 있습니다. 이야, 너는 아니야. 어? 너는 뭐지? 장흥노린재인가? 오, 멋있다. 이야, 크. 오, 이야, 멋있다. 산악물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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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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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 뭔 소리? 뭔 소리? 뭐가 툭 했는데? 뭐가 툭 했는데?
너야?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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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그렇지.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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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이야, 그래도 제대로 된 턱을 갖춘 수컷 한 마리가 날아와 주었습니다. 어이구, 반가워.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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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손대지 말라고? 에이, 자꾸 손대고 싶은데, 자꾸 손대고 싶은데. 반가 반가. <laughs> 멋진 양사슴벌레 수컷 비래. 와, 멋있다. Good. 네, 나방은 날개를 펴고 앉고 나비는 날개를 접고 앉고 이래야 되는데 나방 중에도 이렇게 날개를 접고 앉는 놈이 있답니다. 참고하세요. 하하. 너 왜 튈라 그래? 너 왜 튈라 그래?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오호, 재밌는 놈이 한 마리 왔네. 더듬이도 굵고 까딱까딱 까딱까딱 재밌다. 오우, 커다란 나방도 한 마리 날라오고. 음흠. 커다란 등줄 박각시는 오늘도 날라오는구나. 음흠, 음흠, 음흠. 음흠. 가을의 전령사 귀뚜라미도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아하. 역시나 다양한 나방들 문양이 모두 다르지요. 음흠. 자, 다양한 나방들 등화 채집의 묘미죠. 오, 이거는 멋있는데 뭔지? 오호, 독병 가져올걸. 이야, 멋있다 너. 오호, 참 진짜 다양한 나방. 넌 뭐냐? 넌 뭐냐? 에메미? 에메미. 찍었어, 전, 어? 응? 응? 너 언제 왔어? 너 언제 왔어? 와, 커다란 양사슴벌레 암컷 어디 가니? 오, 무궁화 밤나방. 아하, 무궁화 밤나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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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찍었었나? 너 멋있는데 가운데가 빨간, 가운데가 빨갛습니다. 이렇게. 아이쿠! 같은 장소인데 정말 지난번하고 아주 많이 다릅니다. 지난번에는 사슴벌레들이 진짜 끝없이 날라왔었습니다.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근데 오늘은 또 이렇게 아주 작고 큰 나방들이 꾸준히 날라옵니다. 꾸준히, 꾸준히. 대신에 사슴벌레 숫자는 아주 급감을 했습니다. 급, 급감. 많지가 않습니다. 오, 멋진 그 순간에 독사 수컷 한 마리가 날라왔군요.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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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이런 것이 날라와 주어야 등화하는 사람들 기분도 흥도 북돋아지고 용기도 북돋아지고 힘도 안 납니다. 멋지다, 독사 수컷 장치. 아, 참나무 산누에 나방까지 찍고 일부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사실 노동입니다. 노동. 계속해서 이 동영상 찍고 왔다 갔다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것도. 자, 어쨌든 잣나무 산내 나방도 날라왔고 나방들은 날라올 게 다 날라오는군요. 근데 신기하게 지난번에 엄청 많았던 긴꼬리 산내 나방은 아직까지 한 마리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잣나무 산내 나방 등장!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속에 나오는 모든 사슴벌레 수컷들은 만천 매장 오 층 생체 전시장에 오시면 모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하! 우리 모두 만천곤충박물관 생체방으로 와일드 사슴벌레들 구경하러 고고! 하하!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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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하, 다양한 나방들 계속 지속적으로 날라오고 있습니다. 으흐, 재밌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